에이, 기마리. 음, 어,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사악한 정신.
빌지워터에 온 걸 환영한다.
그래? 어, 야미 야미. 아, 맛있어. 야, 멜 좋네. 멜 존나 세다. 얘는 페널티도 없어 심지어. 맛있죠? 야! 횃불 일시불이야. 이거 다음 뭐가냐? 뭐가 좋지? 고문자?
내 마법이 느껴져요.
다 별로야?
어차피
둔화 효과. 이거 둔화가 있나?
비밀이 가득한 곳이지.
둔화가 있긴 하네. 냉기 해야겠는데 그냥? 음, 할만한 게 딱히 없다. 아! 아, 피 너무 갈렸네? 어, 근데 많이 먹었다. 미친 새끼. 아, 나 근데 피 너무 갈렸다. 아우!
어떤 욕망도 유용할 수
어어어어. 아! 궁서도 안 죽어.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집중하고 자세를 유지해야 해요.
아군이 적을 처치했다.
아, 존나 별론데? 어? 이거, 야, 이거 좋은 거 아니야? 노란 저격수? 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이론상 무한 아님? 아씨, 존나 약하다.
어.
빠르고도 지속적인
아, 마라가 마라를 다 썼네? 아, 제라스 잘하는데? 아, 무조건 틀리? 이러면 금을 팔고 그거 사야겠는데 이거? 보석? 아우, 나이스, 잡았다. 아, 저 새끼 드디어 잡네.
노력은 인정해.
아, 나 반사가 없다. 아, 이거 void가 없어갖고 딜이 안 나온다. 안돼! 어, 벽이 날 살렸어. 아, 아, 근데 진짜 크샨테가 너무 안 죽는데요? 진짜 벽인데 진짜? 야, 이거 더블유 왜 안 돼? 할 건 다 했어 그래도. 아, delay가 있어? 그냥 내가 다 한다 그냥. 제발. 오케이, 반사했고. 하나 닦고. 와! 개고수인데 앞에? 여기 지켜! 아! 아, 공포 뭐야!
아, 아, 와! 아, 스커지야.
후회가 기다리고 있는.
아, 야, 궁, 궁각이 너무 안 나온다. 아, 저거 처형 안 돼요. 저게 어떻게 죽어? 어허. 이 새끼 이것만 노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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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떼봐. 아, 가자! 끝내자! 끝낼 수 있나? 아, 처형 표시 떴어? 안 떴잖아, 아까. 아니, 그래, 크샨테는 처형 표시 떠도 못 잡는 게, 쟤 E랑 더블 때 못 잡아.
한가요? 돈으로 푸세.
어? 야, 이거 좋은 거 같은데?
가게.
인걸불 문장가, 야, 이건 뭐야? 아, 블루 레드. 씨발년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알았어. 알았어.
Quadra kill.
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팅의 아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안 움직여 캐릭터가. 아오씨. 어머고 가자.
적 더블 킬.
거인.
제압되었습니다.
어? 찜솥!
처치.
아, 이거 찜솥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왔다. 푹 쪄볼까요? 그리웠다 찜솥. 뭐야, 궁이 여러 발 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거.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뜨아! 어, 다 좋은데? 근데 탱크 엔진이 낫지 않을까? 뭔가 재밌을 것 같아. 효과가 뭐 더, 뭐가 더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 죽지 말라고요? 어! 죽으면 안 되는 거네. 아, 이거 먹어. 이거 말고 딴 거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 안 죽을 수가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엥? 아, 이게 안 먹어지네. 세라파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어머구, 나 어머구 켜야 돼, 어머구. 아, 자꾸 어머구 풀어, 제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귀찮은 중. 컷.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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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죽었어. 뭐, 이 아트마의 심판이 있네? 이건 이거 치명타 확률 이거 필요 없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세지는 거잖아, 이거. 아, 망갑 괜찮은데? 망갑 괜찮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지, 아프지? 찜솥 개새끼야, 찜솥 쪄버려, 그냥 물고기 씨발. 찜 그냥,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 꼴 받네.
학살 중입니다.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물고기 아미 든든하지? 자, 풀피 됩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자, 들어가자. 야, 다 막을게. 아, 아, 쟤들 미쳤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푹 쪄주세요. 푹!
적을 처
푹!
더블 킬.
푹! 푹 쪄주세요. 푹!
나
내가 초대형 거인이야. 찜도 데미 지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맞네? 뭐야, 눈, 눈, 눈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화신.
들어가자! 아, 아! 잘해. 아니, 찜소 존나 맛있네? 딜량 일 위, 캐리. 찜소 딜이 달달해. 처음 애들이 모르는데 이제, 어, 왜 아프지? 어? 초가스 평타 받기 때 안 때리는데 왜 아프지? 기다려봐. 가자. 이분 most가 뭐지? 아하. 룰루? 여자네. 첫템 뭐가지? 어? 그거 아니고. 검무도 생겼네? 근데 돌진이 날 것 같은데? 얘 템 뭐가냐? 월식? 월식이 맞겠지? <laughs> 아, 서로 아주 뭐 화려해요. 아, 왜 이렇게 이 사람 맨날 늦게 와? <laughs> 누군가 했네. 자꾸 늦게 오는 놈. 야, 뭐야! 누누 씨발! 아, 긁어서 평캔이 안 된다, 얘들아.
아, 뭐 내가 다 맞아. 아! 어, 뭐야, 왜 이렇게 약하지? 방금은 잘한 것 같은데? 이거 할까? 그림자 질주. 그냥 미쳐봐, 한번. 미쳐보자, 그냥. 아니, 어우, 씨발. 아니, 딜 진짜 너무 약한데? 근데 얘네 뭔가 이런 거 사는 것부터 좀 쟤네 가다가 있어, 지금. 다 별론데, 이거? 어? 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빠르고 안전하게. 이거 하자. 이게, 이게 맞아. 돌진, 완전 돌진 베이스로. 아우, 씨발. <laughs> 재밌긴 하네. 아, 내 바람 가르기는 왜 이렇게 약할까? 아, 진짜 이렇게 해야 돼. 아, 이제 좀 뭔가 된다. 이분이 살짝 좀 이제 왕기 캐릭터 느낌이네요. 아니, 사기잖아, 이거 봐.
어디를
모든 일에 끝이 있기 마련. 아군이 당했다.
어! 회전 스킬이 뭔 소리야 이게? 어? 아 이거 할까? 바다 영혼? 에라이 씨발! 뭐야 이건. <laughs> 아이고 씨발. <laughs> 오주 이거 이거. 아! 야 도주 원툴이야 씨 그냥. 아 뭔가 템트리가 잘못됐나? 증강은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들어가자. 못 도망가 이 새끼야. 내가 임마 달리긴 일장이여.
희망만 남았다.
뭐야.
각오 단단히 하시지.
제압했다. 놈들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다.
아우 씨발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는데?
나의 부두에 맞추는 아군이 당했다.
아!
아군이 이놈을 보냈다. 마무리.
아 뭔가 그냥 이속만 빠른 어, 날파리 느낌이네요. 근데 그래도 핑퐁 하는 건 좋은 듯. 맞으면 거의 탱커 역할하고 있긴 해. 내가 지금 탱커 하나만 있었어도 좀 더 재미 봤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야, 코르키 딜이 왜 이래? 이거 말이 안 돼, 씨발.
아군 둘이 쓰러졌다.
이 체력 뭔데 이거? 오, 야, 잘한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laughs> 씨발. 아, 이 씨발, 코르키 미친 또라이 새끼.
내뿜기만.
아, 야, 파이크가 존나 잘하네 이제. 얘 개 잘하는데? 아, 파이크 존나 맛있게 하네 이제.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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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